준비됐어요?
네.
시작.
6, 5, 7, 8,
아이, 잘하네.
11, 10, 12, 9,
어우, 잘하네. 번개 같아요. 우와, 번개 같아. 시작.
14, 13, 16, 15,
어우, 잘하네. 오, 또.
19, 18, 17, 20,
우와. 우와. 진짜 잘하네요. 우와. 시작. 아유, 잘하네. 진짜 잘해. 짝.
11, 12, 14,
또.
13.
말하지 말고 이제 얼른 얼른 쓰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우와. 진짜 잘한다. 시작. 또 밑에. 그렇지. 또. 잘했어요.